안녕하세요. 명지국제신도시 다봄부동산 이현숙 소장입니다. 오늘은 명지국제신도시의 2025년 상반기에 가장 많이 팔린 아파트 명지 더샵 포스코 아파트와 저희 사무실 앞에 있는 대방노블랜드오션뷰, 조용하지만 그 환경과 그 조망면에서 아주 강점이 많은 아파트입니다. 이 두 아파트를 비교해서 객관적으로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명지국제신도시 지도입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포스코 그 더샵은 이쪽 서쪽편에 위치하고 있고요. 저희 사무실은 이쪽 여기인데, 여기 보시면 대방노블랜드오션뷰 1차가 여기 있고 737세대이고요. 대방노블랜드 2차는 600세대입니다. 대방노블랜드오션뷰 1차와 2차의 그 강점은요, 요 뒤쪽 편에 그 11자 상권으로 상가가 뒤편에 있어서 상가 이용하기가 참 좋습니다. 바로 옆에는 그 맛집이라고 그 표현을 할 수 있겠네요. 식당들이 그 많이 있어서 식당 이용하기도 참 좋습니다. 그리고 스타필드 시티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2차 바로 앞에 있어서 요 트레이더스 그 이마트를 이용하기가 참 좋습니다. 그리고 2차 바로 앞에는 이렇게 근린공원이 있어서 여기서 산책하시는 분들이 참 많이 계세요. 맨발 걷기도 할 수 있고 그래서 참 인기가 많은 그런 곳이고요. 그리고 대방노블랜드 1차와 2차는 바로 한 3분 거리, 3분에서 5분 거리에 초등학교가 바로 앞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학교도 그 바로 옆에 이렇게 있습니다. 포스코 더샵 아파트입니다. 포스코 더샵 아파트는 입지적으로 정말 상당히 좋은 아파트인데요. 제일 중요한 그 하단 녹산선이 여기 이제 하단에서 이제 이렇게 들어올 거예요. 이렇게 들어오면 2단지하고 가까운 역사가 여기에 생길 거고, 또 3단지 바로 앞에 또 역사가 이렇게 생길 거예요. 그리고 로얄 러셀 스쿨 국제학교가 여기 들어올 예정이고요. 또 바로 옆에 그 서부지원지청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2단지 요 뒤쪽으로 이렇게 이게 명지국제신도시 2단계입니다. 2단계가 이렇게 이제 들어서게 되면 요 뒤쪽으로 근린공원도 이렇게 만들어질 거고요.
아실 사이트에서 올해 거래량 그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2025년 1월 1일부터 2025년 4월 23일까지 1위는 명지더샵 2단지, 또 2위는 명지더샵 3단지입니다.
대방노블랜드 오션뷰는 그 1차 8건 19위고요. 그리고 대방노블랜드 오션뷰 2차는 22, 4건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명지 더샵이 올해 1월부터 그 4월까지 거의 80건이 이제 거래가 되었습니다. 현재 명지 전체에서 가장 거래량이 많은 이런 아파트인데요. 그 이유가 왜일까요? 더샵 시세는 지금 3단지, 2단지 6억 6천 정도로 매물이 네이버에 올라와 있습니다. 대방노블랜드 1차와 2차의 시세는 현재 5억 6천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더샵 퍼스트월드 2단지와 3단지가 이렇게 거래량이 많은 이유가 왜 그럴까 생각을 해볼 때 지금 이제 가격이 많이 하락이 되었어요. 되어서 실수요자들의 심리가 많이 바뀌었는데 지금 현재 더샵과 그 대방노블랜드 오션뷰에 거래되는 가격은 더샵은 5억대 중후반에서 그 6억대 정도로 거래가 되고 있고, 대방 노블랜드는 그 4억대 중후반에서 또 5억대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물론 뭐 조망이 나오는 매물은 제외를 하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더샵은 올해 그 비과세 요건을 맞추기 위한 급매물과 에코델타로 이주하는 투자자의 그 매도로 인해 가격이 빠르게 조정되어 그 실입주자들이 대거 유입되었습니다. 그 결과 저렴한 매물은 대부분 거래가 끝난 상태입니다. 그러면 왜 더샵을 선택을 했을까요? 국회 도서관과 또 도시철도 역사 예정인 대단지 구성으로 1500세대, 2단지, 3단지 합치면 거의 3000세대가 넘죠. 이렇게 더샵이 거래가 많은 이제 이유는 가격이 많이 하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실수요자들의 심리가 바뀌었고요. 이 가격이면 들어가도 되겠다라는 판단이 생긴 겁니다. 거기에 이제 더샵 브랜드 커뮤니티 시설 입지까지 더해져 실수요자들의 선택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라는 판단으로 이렇게 거래가 많이 된 거로 생각이 됩니다. 정리해서 한번 그 말씀을 드릴게요. 그 더샵 퍼스트월드는 에코델타로 이전하는 기존 투자자와 다주택자들이 그 비과세 매도를 위해 급매물을 내놓으면서 가격이 이제 하락이 됐는데요. 하지만 그 입지와 그 대단지 프리미엄으로 인해 실입주자들이 또 빠르게 매입을 했습니다.
현재는 저렴한 매물이 대부분 이제 소진이 되어서 추가 매입 여지가 조금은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에 반해 대방노블랜드 오션뷰는 구축 아파트로 인식되며 인테리어 부담과 또 그의 그 부담으로 인해서 수요가 정체됐지만 실제로는 넓은 실내 구조, 또 넓은 동간거리, 그리고 바다뷰 세대 등 그 실거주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단지입니다. 특히 초등학교가 바로 옆이고 스타필드가 인접해 있고 또 상업지역이 근접이라는 생활 입지 메리트가 아주 뛰어난 단지입니다. 그래서 더샵이 반등한 이후 대방도 저점이다 는 인식으로 다시 그 수요 유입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바다뷰 세대는 같은 명지 안에서도 프리미엄이 형성될 수 있는 희소한 그 자산인 거라는 거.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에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더샵은 급매가 거의 거래가 되며 이제 희소성이 생겼고 대방은 지금이야말로 인테리어를 감안해도 조망과 입지, 넓은 구조를 가진 아파트를 합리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그런 시점이라고 보여집니다.
감사합니다.